17회 펜트하우스 예고편 분석 지금 시작해볼까요? 틀어지는 윤희와 심수련의 관계. 16회 엔딩에서 수련이 그동안 윤희를 설아 복수에 이용했으며 자신이 설아의 친엄마임을 고백했었죠. 수련이 민설아의 영혼이 담긴 목걸이를 만지면서 내가 똑똑히 봤어. 여기 47층 난간에서 라는 말을 하죠. 이 말은 윤희에게 하는 말로 추측이 되는데요. 그러면서 천서진이 설아를 죽인 범인이라며 그 복수를 위해 그동안 윤희를 속여서 미안하다고 말을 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천서진과 주단태의 복수에 윤희가 같이 동참할 것을 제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련이 그동안 윤희를 지켜보며 이제는 그녀를 믿게 되었는데 오히려 윤희는 그날의 진실을 기억해내고 수련을 경계하는 모습이죠. 윤희는 집으로 황급히 돌아와 옷장 속 그날 입었던 검은색 자켓을 뒤져보니 주머니 속에 설아의 애플 목걸이가 있다는 걸 알게 되죠. 그 사실을 알고 옷장 앞에서 주저앉아 절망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고 딸 로나를 위해 그날 입었던 옷을 태워버리고 목걸이를 돌로 깨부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독해줘야 돼. 엄마니까. 이러면서 말이죠. 그야말로 증거인멸의 현장이죠. 딸 로나를 위해 절대 끝까지 그 비밀을 지켜야 할 테니까 말이죠. 그리고 윤희가 로건과 수련의 복수에 장애물이 될 것 같죠. 그래서 로건니가 윤희의 변화된 모습을 포착하고 자신 외엔 그 누구도 믿지 마요 라고 수련에게 얘기하는 것 같네요. 두 번째, 서진을 멀리하는 단테. 자신에게 집착하는 서진이 부담스러워진 단테. 단테는 수련에게 아직도 집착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만나는 것도 헤어지는 것도 내가 다 해 라는 말을 했던 서진의 모습에서 단테가 그만 만나자고 말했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세 번째, 흑화된 베로나. 베로나가 돌아왔습니다. 나 베로나랑 사겨 라고 석훈이 말을 하죠. 로나는 안 그래도 대차한 성격이었는데 퇴학 후 더 단단해진 것 같죠? 아마도 제니 민혁이 노랑머리 로나를 목격하고 석훈이에게 말을 했고 석훈이 로나를 찾아가 퇴학을 취소하고 학교로 돌아와 달라고 부탁을 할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요. 그러면서 네가 학교로 돌아오면 원하는 거 뭐든지 다 해주겠다고 말을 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로나는 석훈에게 애들한테 사귄다고 거짓말을 해줄 것을 요구하고 석훈이를 이용해 하은별에게 자신이 당한 만큼 복수를 하는 모습으로 추측이 됩니다. 네 번째, 본격적인 복수를 실행하는 심수련. 수련은 단테의 비밀의 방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모든 걸 끝낼 거야 라고 말을 하죠. 수련은 로건과 협동해 주단태와 천서진을 본격적으로 파멸의 길로 보내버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단테는 로건이와 윤희를 통해 명동 땅 투자건으로 보내버리고 천서진은 이사장의 죽음과 관련된 부분을 조사해 그 둘을 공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예고편과 그동안의 내용을 보고 앞으로의 내용을 예상해 봤는데요. 영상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톡톡 리뷰였습니다.